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성격, 그리고 좋아하지 않는 성격은 무엇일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때요? 자신을 한번 되돌아봤을 때, 음, 나는 주변 사람들이 좋아할까? 아니면 좋아하지 않을까? 누구라도 한 번쯤은 궁금했을 법한 질문이죠. 자, 우선 성격이란 무엇일까요? 성격이라는 거는 각 개인을 특징 짓는 일정한 성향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가 있어요. 조금 더 간단하게 이야기를 한다면 변하지 않는 것, 그리고 장기간 유지되는 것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미국에서요, 앤더슨이란 사람이 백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이런 실험을 했어요. 호감 가는 성격과 꺼려지는 성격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오백오십오 가지의 리스트를 보여주고요. 점수를 매겼어요. 그리고 분류를 한번 해본 거예요. 그랬을 때 호감 가는 성격 상위 열 개에는 어떤 것이 있었느냐? 성실한 사람, 정직한 사람, 충실한 사람, 착실한 사람, 음, 뭐 다 비슷한 용어 같죠? <laughs> 그리고 믿음직한 사람. 이 믿음직한 사람이라는 건요, 거짓말을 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바꿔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또 기댈 수 있는 사람, 이해심이 있는 사람, 마음이 넓은 사람, 이런 사람은 우리 포용력이라고 하죠. 포용력이 있는 사람. 그리고 지적인 사람, 사려 깊은 사람, 이런 사람은 좀 똑똑한, 음, 총명한 이런 사람을 말하겠죠. 그렇다면 반대로 꺼려지는 성격에는 뭐가 있었냐? 거짓말하는 사람, 그리고 신뢰가 가지 않는 사람, 사기꾼, 품이 없는 사람, 불쾌한 사람, 잔혹한 사람, 심술궂은 사람, 정직하지 않은 사람, 음, 비열한 사람, 속이는 사람. 어, 용어가 조금씩 다를 뿐이지 비슷한 말들로 묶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결과로 봤을 때 남녀에 상관없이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 포용력이 있는 사람, 지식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상대적으로 선호한다라고 볼 수가 있었대요. 이 중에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시나요? 하나쯤은 있겠죠? <laughs> 아무것도 없는 것도 아니겠지? 음. <laughs> 자, 그렇다면 사람은 왜 불쾌해질까? 사람의 심리에서 불쾌함이라는 거는 누군가에게 동정이나 애정을 갈구하기 위해서 이 갈구하면서 어리광을 부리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도 사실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이 불쾌하게 만든다는 거는 오히려 반감을 살 수가 있겠죠. 불쾌함 하니까 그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그 우리 다이어트 참 많이 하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다이어트 할 때 막 예민한 사람들 있잖아요. 먹지 못하게 억제를 시키니까 사실 그 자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먹지는 못해야 되는데 자제는 힘들고 나는 막 불쾌함을 막 느낀단 말이에요. 이런 불쾌함도 있겠죠? 음, 억제에 의한 통제할 수 없는 그 슬픔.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면 결과적으로 이 불쾌함을 만드는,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 사람들, 그런 이미지는 꺼려지는 성격이 되는 거고요. 반대로 상대방을 즐겁게, 유쾌하게 이렇게 만드는 능력이 있는 사람은 아무래도 호감 가는 성격이라고 보여질 수가 있겠죠. 물론 성실하고 진지하고 지적이고 의지가 되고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모두에게 사랑받는 성격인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사랑을 받기 위해서 내가 성실해야 되고 진지해야 하고 지적이어야 하고 의지가 되어야만 한다면 그건 내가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쓴다는 것도 있을 거예요. 무엇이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만큼, 나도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 만큼 참고 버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성격의 그 능력치에 맞게 그만큼만 좋은 사람이더라도 충분히 나는 괜찮은 사람일 겁니다. 오히려 나에게 불쾌감을 주는 그런 습관이 만약에 있다. 그렇다면 그런 작은 습관들만 조금씩 수정을 하고요. 좋은 면을 더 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참 어렵죠? <laughs> 과연 나는 좋은 사람일까요? 물론 이 영상을 함께하고 계시는 여러분은 좋은 사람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